Oh. 아, 여러분 아우, 아까 좀전에 잠드는거 보셨죠? 2주동안 주말없이 계속 일을 하다보니까 쉬는날에 정말 잠밖에 안자네요 어 진짜 피곤하네요 아우, 이제 또 일어났으니까 또 챙겨먹어야죠 이번 고구마랑 계란 요리해서 챙겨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약 6개, 고구마 대략 500 정도 넘을 거예요, 500g 넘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아우, 일어나고 바로 먹으려니까. 아우. 그래도 행복하네요. 그 우유. 우유. 다 먹었구나. 다 먹었네. 아, 요즘에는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픕니다. 미쳤나 봐요, 이제. 이제 슬슬 소화 좀 시키고 운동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와우로 출발합니다. 운동하러. 아이고, 갑시다 이제. I can't wait to leave this town cause baby I'll be feeling down. The cold nights just don't feel the same. pack my life inside a You don't know Here before, don't wanna draw any attention. Do all the crazy things that I shouldn't mention. Not really sure, but it feels like my feet are glued to the floor. Don't wanna open up my mouth. Cause I'm afraid of what's gonna 여러분, 이제 운동 끝내고 집으로 갑니다. 오늘은 한 4시간 정도 헬스장에 있었던 것 같아요. 4시간 정도. 어, 웨이트 1시간 반 정도 했고요. 유산소, 어, 자전거 40분. 부하 굉장히 강하게 올려서. 그리고 런닝머신 20분. 네, 그리고 앞뒤로 스트레칭하고 이제 씻고 집으로 갑니다. 어, 유산소를 여기서 좀 빼려면 여기서, 여기서 유산소를 좀 늘리면 되겠죠, 이제. 웨이트는 1시간 반, 2시간 타이트하게 하니까. 아, 야, 저달 보세요, 여러분. 야, 참, 달이 이쁘네. 야, 가로등 뭔가 되게 이쁘게 쫙. 자, 여러분, 이제 운동 마무리하고. 아 제가 그걸 못 찍었어요 제가 저희 본가에 가서 어머니 집에 가서 계란찜과 족발 살코기만 조금 그리고 탄수화물은 한 200g 쌀밥으로 해서 그걸 뭐, 먹는 걸못 찍어가지고 어그까지 먹고 오늘은 식당 마무리 집에 가서 아몬드 조금 씹어 먹을려나? 어네 이제 오늘 하루가 끝났네요 아우 집에 들어가니까 11시가 넘네요 우리 하러 갑시다. 뿅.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가드입니다. 아 이제 모든 스케줄을 끝내고 어, 지금 1 시네요. 1 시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오늘 가끔얼은 어떻게 보셨나요? 어, 오늘은 솔직히 집에서 어, 일어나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가서 운동하고 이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좀볼게 <laughs> 먹고 자고 싸고 이런 거밖에 없는데 어, 좀 표현이 좀 이상했네요. 그렇게밖에 없는데 제가 어, 2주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운동을, 아니 운동이 아니라 이 일을 계속 하는 바람에 주말도 없이 계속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몸이 굉장히 피곤했나 봐요. 네, 좀 다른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잠깐 낮잠을 잔다고 잔게 3시간 넘게 자버렸네요. 그래서 일어나서 또 챙겨 먹고 바로 또 운동을 갖고 이런 영상밖에 없네요. 어, 비시즌 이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어, 대부분 이렇게 먹고요. 또, 못 먹은 걸 이제, 좀못 찍은 게, 어 집에 가서 또, 제가 또 챙겨 먹은 거, 이런 거를 제가 못 찍어, 못, 그 촬영을 못 했어요. 부모님 계신 본가에 가서, 뭐 계란찜 조금 하고, 뭐, 쌀밥 하고, 이제 뭐, 이런 것들을, 어, 촬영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거기서 촬영을 못 해가지고, 그런데, 저는 대부분 뭐, 시즌, 시즌이 아니고, 비시즌 때는 이렇게, 먹거든요. 대부분 단백질 양은 한600 정도 고정 지금 하고 있고요. 한 400에서 600 정도 고정을 하고 있고, 어, 탄수화물 양 같은 경우에는 한 1kg 이상은 먹는 것 같아요. 아까도 고구마를 보셨듯이 고게한 500g 좀 넘거든요. 고구마고 그게 한 대여섯 개 정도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네, 한 끼에 지금 한 탄수화물 300g에서 5 0 0 g 먹는 것 같아요. 네, 뭐 다른 걸로 배를 채우는 것보다는 그래도 쌀밥이나 고구마가 이런걸로 이제 배를 채워야지 아니면은 이제 지금은 입터졌기 때문에 막 제가 다른걸 로 주워 먹게 되거든요 최대한 안먹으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에는 꼭 85kg로 예, 보내보도록 하려고 지금 열심히 노력중입니다 또 이렇게 이제 갓그널 시즌1 어, 이렇게 지금 종료를 했고요 이렇게 만약에 갓그널 같은 경우에, 비시즌은 이제 제가 하루에 이제 일상을 촬영하겠지만, 이제 각 그널로 시즌1은 이렇게 종료를 하고요. 내년에 이제 각 그널 시즌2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굉장히 그널이 지금 요즘에 반응이 좋아서 이렇게 또 많이 연구를 하고 있고, 또 비시즌에 또 브이로그는 어떻게 촬영을 할까, 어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뭐 수정할 거, 아니면 은 조금 더 개선해 나가, 내 사항 같은 거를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꼭 제가 보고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을 수정을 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갓근얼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시즌2 때 봐요, 여러분.